가운데 있는 그림과 내 카드와 비교해서 같은 그림을 찾으면 됩니다. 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자기 거 카드를 들고 같은 그림을 찾고 큰 소리 외치면 이 카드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다람쥐.
다람쥐, 오케이. 그러면 다람쥐 카드를 그 위로 올리고 또 다음 바로 이어서 카드를 찾습니다. 북극곰! 북극곰. 네, 북극곰.
거미.
거미.
아니.
잘하네. 근데, 돌고래! 돌고래. 돌고래. 사냥, 사냥. 사냥, 산양, 산에 사는 양. 그리고, 닭, 닭. 오케이. <laughs> 자, 그리고, 사냥, 사냥.
사냥, 사자,
사자, 오, 사자. 빨리 찾아야지. 흐름 탔어.
상어.
안 돼. 자,
이거 원숭이, 침팬지?
침팬지, 침팬지.
어,
닭, 닭. 나무늘보, 나무늘보.
북곰.
<laughs> 이럴 수가.
어.
자, 잠깐만. 계속 하세요. 좀 자르면 되니까. 네, 줄여놓지. 빨리 끝나지.
아, 이 이름 모르겠는데? 뭐지? 호랑인가?
개 아니야, 개? 노란 개? 개?
노란 개, 노란 개.
삽살개처럼, 삽살개.
삽살개?
삽살개.
고양이 아니에요?
고양인가? <laughs> 얘, 개야, 얘는 개야.
얘 뭐야?
얘는 고양이.
오리인가? 얘 뭐야? 이게 뭐지?
오리, 오리, 오리. 오리, 나도 오리인데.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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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아, 나 오리 있는데. 아,
어, 사자, 아니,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오, 호랑이인가?
호랑이가 있다.
여자 호랑이?
<laughs> 호랑이. 오케이. 나무늘보, 나무늘보. 자, 빨리 가야지.
박쥐.
박쥐.
오, 고릴라, 고릴라.
<laughs> 빠른데?
오, 불가사리. 아야, 뭐야, 얘 송이?
어,
몰라.
어, 어, 우와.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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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아니, 이거 거미인가? 거미인가?
거의.
오, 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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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마.
하마. 우와. 안 돼.
어, 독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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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수리.
안 돼. 사자.
이 돌고래?
돌고래? 돌고래.
장어?
장어?
<laughs> 이
<laughs> 그, 생선 같은 게 있네.
토끼, 토끼,
토끼. 오, 똑같은 게 나왔어.
낙타,
낙타.
그리고 악어,
네.
아, 악어,
악어,
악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하나가 또 내가 가져갈 거야.
돌고래.
아, 돌고래. 자, 그럼 이제 자기가 이제 얻은 카드의 수를 한번 세어봅니다. 속으로. 내가 9장, 나는 9장, 14장,
저는 14장.
11장.
11장. 그러면 14장 1등, 2등, 3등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하는 게임입니다.